네, 안녕하십니까. 수의안과 어드밴스드 심화과정을 강의하고 있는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16강 강의 진행할 거고요. 드디어 3안검 flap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3안검 flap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각막 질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예, 뭐 심첨각막궤양, 뭐 각막천공 이런 것도 많이 사용하셨죠. 사실은 사용하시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3안검 flap은 사실 잘 좋아하지도 않고 많이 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 있어 보면 2차 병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보니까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그 각막 질환에서 그런 컴플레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이 3안검 flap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흔히 생각에 3안검 flap을 가지고 각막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생각들을 하시지만, 사실은 3안검에는 치료를 할 수 있는, 스스로 치료가 되게 하는 그런 물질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안에는 IgA라든지 IgG가 많고요. 여러 가지 lymphoid tissue들이 많기 때문에 면역 시스템들이 잘 작동하고 있죠. 그 다음에 3안검 뒤쪽에서 나오는 그런 눈물들 가지고, 눈물들이 그런 치료 프로세싱을 도울 수 있는 물질들이 있긴 하지만 그 자체가 치료를 도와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조금 맞지 않는 내용인 것 같고요. 더더욱이 3안검의 뒤쪽 면이 염증이 있거나 follicle이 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3안검 flap을 하게 되면 각막에 더 자극적인 요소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막궤양을 더 악화시켜요. 특히 그냥 해놔 놓으면 3안검 flap을 하게 되면 안에서 각막은 계속 움직이죠. 눈이 움직이면서 각막을 더 끓게 되고요. 나중에 다 치료됐을 줄 알고 3안검을 풀었는데 정작 보면은 각막이 더 많이 쏠려가지고 descemeto신이 이렇게 더 심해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먼저 스텐트에다가 이렇게 실을 건 다음에 conjunctival fornix로 나올 수 있도록 눈꺼풀 위쪽에서 insert가 바늘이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해놨던 forcep을 제거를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3안검에 여러분들이 많이 혼돈을 느끼시는데요. 3안검에 보시면은 만져보시면 안쪽에 T자 연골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렇게 펼쳐주면 이쪽 면에 이렇게 존재하는 T자 연골이 있기 때문에 연골 지금 가운데가 보이시죠? 이 부분의 바깥쪽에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Suture가 진행될 때 T자 연골 아래쪽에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넓은 부위를 잡아주시고, 넓다 하더라도 가운데 있는 이 T자 연골 T 아래쪽으로 향하는 부분은 puncture가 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유념하셔야 되는 게 이 실이 바깥쪽, 뒤쪽 바깥쪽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가능하시면은 어떤 경우에도 gland를 가능하면은 손대지 않도록 유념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한 개를 지금 설치를 했습니다.